민들레홀씨가 바람에 흩어져 전부 날아가 버리면 숨기려고 했던 진실들이 세상에 퍼지게 될 것이다. 너희가 어디를 가던 수군대는 소리가 따라다니게 되고 진실을 덮으려고 안간힘을 쓴 너희들의 노력이 덫이 될 것이다. 지옥과 수모는 너희가 뿌린 대로 받거라. 노란 유채꽃들이 따뜻한 햇살을 받으며 나에게 환하게 미소를 지어줍니다. 감당하기 힘든 모든 것들을 힘겹게 짊어지고 슬픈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길모퉁이에서 노란 유채꽃들이 환한 미소에 무표정한 나에게도 잠깐이나마 웃을 수 있게 해주네요. 상처받은 마음 달랠 곳 하나 없이 유채꽃잎 그늘 아래에서 흐르는 땀방울을 식히고 고독한 인생의 길을 다시 걸어가렵니다.
민들레홀씨가 전부 날아가 버리면 거짓말로 포장된 너희들의 시커먼 속마음이 세상에 퍼지게 될 것이다. 바람아, 내가 여기에 숨죽이며 숨어있는 곳을 퍼뜨리지 말아줘. 새들아, 가진 게 아무것도 없는 허물뿐인 나에게 무엇을 원하니? 곳간의 곡식이 텅텅 비어 쥐들만이 곳간을 채웠으니 이제 그만 떠나줘. 노란 유채꽃밭 속에 시들어 꺾어버린 꽃 한 송이가 상처받은 몸과 마음을 달래며 숨죽여 쉬고 있습니다. 가시로 둘러싸인 가시덩굴이 오도 가도 못하게 길을 막는구나. 내 뒤를 쫓는 그들의 발소리가 내 귓가에 점점 가까워지면 난 피하지 않고 가시덩굴 사이에 덫을 놓고 붉은 장미가 가시로 물든 너희들을 바라보게 될 것이다.
평탄하고 안전한 길로 가족들을 데리고 가고 싶은 가장의 마음이 산산이 부서져 가시덩굴 속에 가족들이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구나. 한숨이 쌓여 숨통을 조이는 이 마음 어찌하리요. 너희들을 왜 투명한 온실 안에 가둬놓은 줄 아니? 모든 사람들이 심심할 때마다 지켜보며 무시하고 얕잡아 보라고. 그래야 내가 만족하니까. 소리 지르며 화내는 너희들의 모습이 보는 이들에겐 재미난 구경거리가 될 테니까. 욕망의 덫이 내 발밑에 있어도 난 너희들의 것을 전부 뺏을 거야. 숨길 수 있는 건 전부 흔적도 없이 덮어라. 온실 속에서의 희망은 사라지게 될 테니까.
봄의 절정에 피어오르는 붉은 꽃길을 걸어 봄향기를 유리병에 담아오거라. 그리고 그림자가 가리키는 길을 따라 유채꽃길을 걸어가거라. 유채꽃향기를 몸에 묻히고 너희가 살고 있는 집으로 들어가면 투명한 온실 안에서 일어난 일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될 것이다. 희망은 너희가 만든 봄의 선물이니까.